안녕하세요. 살아가는 힘을 기르는 구호교실의 구호교사 박준일입니다. 자, 벌써 2020 아기고 맞춤형 기업 탐색 프로젝트의 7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선생님은 하루빨리 우리가 얼굴 보고 만나서 이 프로젝트를 제대로 진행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우리가 하루빨리 볼 수 있도록 사회적 거리두기를 열심히 실천해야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똑같이 직장 안에서 우리가 작성하고 읽어야 하는 문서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할까? 라는 주제를 탐구해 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는 일반적인 계획서나 보고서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하는지를 다뤘다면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직접 작성할 그 보고서에 어떤 내용들이 담겨야 하는지, 여러분들은 무엇을 조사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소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힘을 내서 최선을 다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작성할 보고서의 양식이 바로 여기 있는데요. 자, 선생님이 여러분들은 정보만 찾고 그것을 바탕으로 쉽게 내용을 적을 수 있도록 선생님이 이렇게 양식을 쭉 만들어 놓고 이 양식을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이렇게 댓글을 달아 놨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번 프로젝트에서 이 보고서 양식을 다 채우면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치는 것이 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장은요, 표지입니다. 표지. 자, 보고서에도 표지가 들어가는 보고서들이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도 표지를 만들어야 하는데, 자, 여기다가는 기업의 이름을 적어야겠죠? 여러분들이 지지난 시간에 내가 어떤 기업에 취업하고 싶은지를 찾았습니다. 그 기업의 1순위 기업을 여기에다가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진은 선생님이 예시로 그냥 넣어놨는데요. 자, 이 사진 말고 그 회사와 관련되어 있는 그 회사의 사진이든지 아니면 그 회사에서 생산하는 어떤 제품, 이런 사진들을 이 표지에 넣어서 아, 이 보고서가 이런 내용이구나 라는 것을 독자들이 미리 알 수 있도록 장치를 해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작성자 이름을 적어야겠죠. 작성자 이름도 아산전자기계고등학교 2학년 땡반 누구누구누구 이렇게 이름을 적어줬으면 좋겠습니다. 표지가 완성되면 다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보고서의 내용을 채워야 되는데요. 차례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책을 보든지 보고서를 보든지 모두 목차, 차례 이런 것들이 있지요. 그래서 이 차례에 맞게 보고서의 내용을 적어 놔야겠습니다. 자, 보고서는 세 부분으로 나눠진다고 했죠. 지난 시간에 배운 거 다시 한번 떠올려 봅시다. 어떻게 나눠졌죠?
그렇습니다. 잘 기억하고 있네요. 도입부, 전개부, 정리부 이렇게 나눠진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쓸 보고서는 어떻게 세 부분으로 나눠지는지 선생님이랑 같이 살펴볼게요. 도입부에서는요, 이렇게 세 가지가 도입부가 됩니다. 목적, 이 보고서를 쓰는 목적이 무엇인지, 개요, 이 보고서에 대한 기본적인 사항들, 그리고 내가 이 기업을 선정한 이유, 구체적인 이유, 여기까지가 도입부고요. 세부 분석과 유사 기업 정보, 여기가 이 보고서의 핵심 내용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여기가 전개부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마무리, 여기가 정리부가 되겠지요. 자, 양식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목적, 개요, 선정 이유, 이 도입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개부는 이런 것들을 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무리 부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끝에 여러분들 참고 문헌과 참고 사이트를 반드시, 출처를 반드시 밝혀야 됩니다. 왜냐면 이 보고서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작성하는 보고서는 외부에 공개되는 그런 보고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작권법을 지키지 않는다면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출처도 이런 형식으로 밝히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만든 예시 자료를 하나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요, 전기차와 관련된 기업인 P&E 솔루션이라는 기업에 대한 보고서를 여러분들이 참고할 수 있도록 예시 자료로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기업 이름을 썼고요. 기업과 관련된 사진을 넣었고, 선생님의 이름, 박준일로 해야겠죠? 자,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리고 목차에 맞게 이렇게 목적, 이 기업의 개요, 그리고 이 기업을 선정한 이유, 이런 것들을 전개부에 적어 넣고요. 자, 여기에서 하는 일, 그리고 전문 용어, 취업 조건, 이 기업에 취업하려면 구체적으로 어떤 조건을 갖춰야 하는지, 그리고 근무 환경은 어떤지, 이런 세부 내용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이 기업과 유사한 기업을 분석을 해봤는데요. 이것을 하는 이유는 내가 지금은 이 기업을 1순위로 가고 싶지만 어떤 상황에 따라서, 사정에 따라서 가지 못할 수도 있죠. 그럴 때를 대비해서 나머지 기업, 유사 기업을 이렇게 찾아놓은 겁니다. 그리고 마무리에서 이 보고서를 쓰면서 내가 어떤 것을 배웠는지, 이 보고서를 읽는 사람들이 이 보고서를 어떻게 활용했으면 좋겠는지, 이런 것들을 마무리에 적고요. 참고문헌과 참고 사이트도 이렇게 양식에 맞게 적어놨습니다. 자, 선생님의 설명을 들으니 어떤 생각이 드나요? 아, 이거 보고서 언제, 언제 다 쓰지? 아, 너무 어려운데? 라는 생각이 들죠? 자, 이 보고서 하나씩 하나씩 나눠서 선생님이 알려줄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에서는요, 여러분들 표지만 완성하면 됩니다. 자, 표지에 기업명 적고요.
기업과 관련된 사진을 넣고 그 다음에 작성자 이름까지 넣으면 오늘 과제는 끝이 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정보 검색을 어떻게 하면 쉽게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정보들을 어떻게 분류하고 또 평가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선생님이 미리 알려준 다음에 실제로 계약을 하면 작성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수업 영상 들으느라 참 고생 많았고요. 과제 꼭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은 이번 시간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